This could be us. So back to what I was saying. Could be us.
안녕하세요. 염색친구 윤상 원장입니다. 오랜만에 지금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는데요. 예전에 한번 소개했었죠. 보거스라는 회사는요, 바리깡을 제조하는 회사인데요. 보거스 회사에서 나온 제품들을 바리깡 몇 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 컨텐츠를 찍게 됐습니다. 보거스의 바리깡 하나는요, 본품을 이렇게 소개해 드릴 건데, 이런 스마트 클리퍼 형태로 나와 있는 제품 하나하고, 그 다음에 T-cut 형태로 되어 있는 토끼바리깡, 미니 클리퍼, 이런 디지털 토끼 마무리용으로 쓰는 클리퍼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. 하나씩. 이제 본품 모델명은 AI8071. 특징을 보면요, 리온 배터리를 사용했고요. 충전 시간이 한 2시간 정도, 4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. 충전 표시의 그런 잔량들이 불이 들어오고요. 이런 단수, 미리수를 조절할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. 이거 지금 특허가 나와 있다고 해요. 이 부분 같아요. 날에 대한 이 부분이 특허 출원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한번 개봉을 언박싱을 해볼게요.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요, 일단 우선적으로 바리깡 클리퍼 오일, 그 다음에 청소할 수 있는 브러쉬가 들어가 있고요. 충전기, 탭이 있는데 까만색이네요. 제가 이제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렇게 바리깡 잭이 까만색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왜냐면 미리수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. 이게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기는 해요. 미리수가 그래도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. 3mm, 6mm짜리 하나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9mm, 12mm짜리 있고, 보통 여기까지는 다들 있는데 여기 보면은 15mm하고 18mm짜리까지 들어가 있어요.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본품을 한번 볼게요. 본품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레버가 있는데 단차를 돌릴 수 있게 레버 길이 조절이 가능하게끔 설계가 돼 있어요. 근데 한 손으로 딱 이렇게 돌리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. 그래서 요거는 딱딱딱 돌아가게끔 잘 돼 있지만 조금 한 손으로는 이렇게 돌리기는 조금 힘들어요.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게 내가 원하는 부분에 딱 맞춰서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 명확하게 딱딱딱 돌아가는 게 더 나은 부분인 것 같고요. 그 부분은 그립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기존의 그 약간 파나소닉이라고 하죠. 그거랑 흡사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립감 자체는.
곡선형이죠. 이 지금 보면 이렇게 곡선을 타고 있게끔 돼 있고 가죽처럼 이렇게 홈이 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잡았을 때 미끄럽지 않게끔 잘 설계가 돼 있어요. 앞에는 조금 유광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미끄럽지는 않아요. 손에서 놓치거나 그립감이 조금 이렇게 불편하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고, 기존에 파나소닉에 익숙한 날각도를 쓰셨던 분들은 이 제품에 굉장히 익숙해 하실 것 같고요. 전원을 들었는데 이제 이렇게 불빛이 들어와 있죠. 처음에 이제 이렇게 전원을 트시면 오일을 조금 떨어뜨리는 게 좋아요. 처음에 개봉하고서 많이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양쪽 끝에 한두 방울 정도만 떨어뜨리면 날이 왔다 갔다 하면서 기름칠이 자연스럽게 날마다 들어가기 때문에, 이 기름칠을 안 하면 날에 이렇게 발열이 생겨요. 마찰 때문에 날 고장이라든지 날의 수명이 짧아질 수가 있어요. 레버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서로 섞이게끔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제 손등을 한번 밀어볼 건데 한번 테스트는 해볼게요. 파워에서 밀리진 않고 거의 그 파나소닉 블랙하고 좀 흡사한 것 같아요. 지금 정도가 가격 대비 비교한다면 저는 얘가 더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10만원, 15만원에서 뭐 이렇게 넘어가잖아요, 파나소닉 제품이. 근데 이 제품이 지금 가격대가 훨씬 가성비가 있기 때문에 파나소닉을 살 바에는 저라면 이걸 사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. 근데 파나소닉보다 더 약간 무게감은 가벼워요. 가볍고 이 버튼 눌리는 그 터치감이요, 굉장히 고급스러워요. 이게 고장날 것 같은 버튼의 느낌이 아니에요. 되게 전원이나 버튼 쪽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느낌이고요. 특허 같은 경우에는 이 날 때문에 특허가 난 것 같거든요. 우리가 커트를 하다 보면은 눈의 위치에서 이렇게 클리퍼질을 하게 될 때 이렇게 많이 튀게 되는데, 그런 날각도의 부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얼굴에 튀지 않게끔 설계가 된 것 같아요. 그거는 우리가 나중에 한 번 더 시술하는 것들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컨텐츠로 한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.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토끼, 디지털 토끼인데 스마트 LED로 나온 제품이에요. 이 보거스가 참 잘하는 게 LED 디지털로 나온 것들을 참 잘 만드는 회사인 것 같아요. 작은 클리퍼인데도 LED 전자 디지털화 시켜서 많이들 이렇게 출시를 하고요. 작은 제품에도 신경을 많이 써요. 근데 그렇게 신경 쓰면 단가가 보통 많이 올라가게 되는데 타사 제품들보다는 훨씬 더 가성비가 있는 그런 것들이 메리트인 것 같아요. 이 디지털 토끼 같은 경우에는 본품 구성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요. 보거스가 다 좋은데 가성비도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거치대가 없어요. 요즘에 클리퍼들을 바닥에 이렇게 그냥 내려놓고 충전하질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치대가 좀 같이 동봉되어 있으면 클리퍼를 같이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게끔 거치대가 나오면 좀 좋겠다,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. 마찬가지로 오일 들어가 있고요. 클리퍼 잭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 본품 들어가 있고, 여기 안에 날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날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스크래치 할 때 쓰는 날이에요. 날이 이제 본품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드라이버로 이렇게 빼주면 요걸로 이렇게 교체해 가지고 날을 여기만 왔다 갔다 하겠죠. 날이 이렇게 긁어주듯이 날 자체가 이제 좁기 때문에 라인을 주거나 모양, 헤어 타투라고 하죠 요즘에. 디테일한 작업을 하기에 좋게끔 이렇게 작은 타투용 클리퍼 날이 같이 동봉되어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의 세밀한 신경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, 보거스라는 회사가. 근데 되게 토끼 미니 클리퍼지만 미니 클리퍼스럽지는 않아요. 날이라든지 이 T컷 형태, 기존에 우리가 토끼라고 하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넓적한 느낌이잖아요. 날이 넓어서 한 번에 많은 면적을 주는 것보다 이렇게 T컷으로 좁게 돼 있으면서 날만 부각될 수 있게끔 나오는 것들이 두상이 이렇게 둥글기 때문에 이렇게 세밀하게 들어갈 수 있는 요건이 되는 거죠. 토끼 같은 경우에 날이 이만큼 더 넓겠죠. 얘하고 비교하면은 이 정도는 더 오겠죠. 넓으니까 이렇게 들어가기가 힘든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가기가 이만큼 들어와 버리니까. 근데 이런 좁게 돼 있기 때문에 더 세밀한 작업이 가능하다는 소리죠. 가위도 마찬가지고 클리퍼도 마찬가지고 긴 가위를 쓰거나 면적이 넓은 것들을 쓰기에는 디테일한 작업들이 힘들어요. 그래서 작은 가위를 쓰거나 면적이 좁은 것들을 선호하는 이유는 디테일한 작업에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이 구간별로 장비들이 들어가려면 자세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다 영향을 받아요. 그래서 작은 가위를 쓰거나 좁은 이런 날이 조금 작은 사이즈를 쓰는 것들이 그런 디테일한 작업에 좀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제품 자체가 굉장히 하얀색에 실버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워요. 근데 이제 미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이 묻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외관상 모양은 고급스럽고 심플하고 깔끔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. 자, 한번 틀어볼까요? 자, 틀면 이렇게 숫자로 수치가 나와 있죠. 배터리 잔량이라든지 또는 시간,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인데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보거스사의 제품들 클리퍼를 만져보면요, 버튼 터치를 할 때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. 왜 이게 눌렀을 때 잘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 막 세게 그러다 보면 자꾸 버튼을 자꾸 세게 누르게 되거든요. 근데 이 버튼 자체가 살짝 눌러도 그 터치감이 있기 때문에 똑딱거리는 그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볍게만 눌러도 이 터치감 때문에 좀 안정감이 있게 되고 세게 누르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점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보거스사의 그런 제품들이 그런 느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신경을 그만큼 쓴다라는 얘기겠죠, 제품에. 그리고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라는 들어가 있거든요, 버튼이. 토끼 클리퍼, 미니 클리퍼지만 이런 세밀한 작업이 가능하게끔 강도를 항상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품을 출시하는 것 같아요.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무조건 세게만 돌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러면 이제 배터리 수명이 조금 빨리 가요. 모량이 만약에 많고 좀 억센 모발들만 강하게 이제 선택해서 조절하신다고 하면은 수명을 좀 길게 쓸 수가 있겠죠. 그런 디테일들이 좋은 것 같아요. 동봉되어 있는 충전기로 충전도 가능하지만 여기 보시면 C타입 케이블로도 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. 편한 상황에서 충전을 할 수 있게끔 편의성이 있고요. 얘도 손등은 한번 밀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손등을 밀어보면 그래도 느낌이 어느 정도 오거든요. 제 잔털을 한번 밀어봤는데요. 일단 잘 밀려요. 잘 밀리고 절삭도 나쁘지 않고요. 기존의 토끼 클리퍼, 왜 핑크 색깔 그 토끼 클리퍼 같은 경우하고 비교하자면 미리수 단차가 조금 더 얘가 짧은 것 같아요. 헤어 라인을 정리하기에도 조금 더 용이한 것 같고요. 얘로 한번 정리하고 지난 편에서 한번 그 안내를 드렸던 그 shaver, T-shaver로 마무리 되게 이렇게 모공 이렇게 나 있는 부분들 T-shaver로 한 번 더 정리해주고 하면은 완벽하게 밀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오늘 이 두 가지 제품을 언박싱 해봤는데요. 두 가지 제품 다 나쁘지 않아요. 얘 같은 경우에 이제 파나소닉 까만 색깔 쓰고 계신 분들이 다음에 이제 구매를 하실 때는 조금 더 걔를 고정적으로 쓸 바에는 저는 얘를 쓸 것 같아요. 냉정하게 그냥 디자이너로서의 입장으로서 파나소닉 그 까만 색깔 가격으로 걔를 살 바에는 얘를 산다 라는 거고, 기존의 핑크 색깔 클리퍼에서 쓰실 바에는 얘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작업에 용이함이 있고요. 제가 이전에 다른 것도 한번 써봤거든요. 이게 비슷하게 생긴 타사 제품 또 다른 거를 써봤는데 파워가 약해요. 파워가. 그리고 배터리가 오래 그렇게까지 가지를 못해요. 그 제품 같은 경우에 제가 한번 사가지고 바로 버려버렸거든요. 열받아가지고. <laughs> 근데 이 토끼 같은 경우에는 속도 조절 버튼 500rpm에 올라간다. RPM의 회전수 표시 플러스 마이너스 5000에서 6500rpm까지 4단계로 작동된다. 충전 시간은 2시간이고 사용 시간을 퍼센트로 표현해야 돼. 배터리 잔량을 이제 LED로 볼 수 있다라는 점. 꽂아놓고 사용도 가능하다라는 거죠. 충전하면서 쓸 수도 있다. 토끼 클리퍼들 라인업 중에서는 지금 가장 상위에 있는 정도의 클리퍼라고 생각이 들고요. 오늘 제품은 이렇게 언박싱 한번 해봤고요. 다음에 이 제품들 마찬가지로 고객님 머리에 한번 해보는 그런 영상 촬영이 컨텐츠로 한번 더 있을 예정이고요. 온라인상에서 제품 쇼핑몰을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돼 있어요. 미용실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쇼핑몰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게시판에 이제 사업자라든지 그런 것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확인하고 등급을 올려드리면 사업자 가격이 이제 노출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소비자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 회원 가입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적립 제도도 운영할 거고요. 할인 혜택도 드릴 거고 가입하면 뭐 쿠폰도 있을 예정이고요. 그래서 그렇게 운영을 할 거고요. 많은 관심 주시고요. 쇼핑몰 그래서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한 번씩 좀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